오! 오! 야! 야! 아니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손흥민을 설마 안 쓰겠냐마는 안 써! 나 벤치야! 칠십오 분에 베르바인이랑 교체돼요. <laughs> 자, 교체 투입됩니다. 이거 한번 봅시다. 정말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려왔던 교체 투입인데요. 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걸 보기 위한 큰 그림이었다. <laughs> 오! 오! 야! 야! 오, 제법인데! 아니 칠십오 분에 넣어놓고 한 골 넣으라는 거 진짜 너무 개 노양심 아니냐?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뭐라고 도대체. 아니 고작 그 중간에 들어가는 게 뭐라고 이걸 이제서야 넣어준 거야? 자! 자, 좋았다. 방금은 손흥민이었다. 오! 와, step over 드디어 성공. 에, 아깝다. 와, 근데 핸드폰 들고 있는 거 다 현실 반영이다 진짜. 뭐야, 손흥민이 엠오엠이야? 교체 출전된 사람이 엠오엠을 받았는데 경기가 지니까 슬쩍 숨겨. <laughs> 너무 귀엽다. 어, 아, 웃긴다. 자, 훈련으로 민심을 빨리 올려서 주전 자리에 들어가야죠. 이거 달력으로 돌리지 말고 빠시를 해야겠다. 홍민손, I have to inform you that 나는 이적 시장에 너를 올렸다. 오퍼가 오면 알려주겠다. 야, 뭔 소리야. 이게 이적 가라고요? 지금 나보고? 아, 이거, 이거 지금 나 토사구팽 하겠다는 거야 지금? 아니 누누 감독님 잘 생각하세요 지금. <laughs> 아니 나가 뭐 어? 내가 토트넘을 안 뜨고 싶어서 지금 여기 있었던 건 줄 알아? 아, 지금 누구보다 떠나고 싶었던 게 나야. 근데 알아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저는 뭐 뮌헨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건방진 녀석 이거. 야, 이거 좀 당황스럽네요. <laughs> 야, 이렇게 갑자기 이적을 당하게 될 줄은 나 정말 몰랐는데 피파 이십이 커리어 모드 다이나믹합니다. 아, 열받네. 자, 이제 진행하면 돼. 언제까지? 겨울 이적 시장까지. 자, 일월까지 풀숲기 갑니다. 미친 거지. 손흥민을 안 쓰겠다는 거는 그냥 축구할 생각이 없다는 거죠. 나도 이제 이 클럽에서 뛰고 싶은 의지가 없어졌어. 손흥민이 한 달 쉴 수도 있지. 그거 한 달 쉬었다고 그렇게 하나? 그동안 해준 게 얼만데 진짜. 어? 너무 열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치, 브렌트포드한테 지는 건 당연하죠. 야, 브렌트포드 개 잘하더라. 어, 레스터한테도 지고 리버풀 당연히 지죠. 어, 그렇지. 손흥민을 안 쓰는데 니들이 이길 수 있겠냐고. 눈을 종신해야죠. 토트넘은 뭐 어쩔 수 없지. 손흥민을 자르는 감독을 평생 데리고 가야지. 그죠? 일월 일일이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적시장입니다. 자, 왓포드전. 왓포드전 후보 손흥민 뛰게 해주나?
Nope.
아, 뛰게 안 해줘. 와, 그냥 시뮬레이션이야 이거는. 과연 손흥민을 노리는 구단은 어디? 자, 슬슬 이제 오퍼가 올 때가 됐죠. 왜 안 옴? 뭐지? 올 때 됐는데.
어? 쎄하다? 후보라서 안 오는... 어? 벌써? 어? 에반데요? 실력 때문에? 지금 손흥민이 실력 때문에. 어! 세비야? 장난해? 라멜라 자리 뺏기? 아, 라멜라 계열 받겠다 그러면. 자, 마르코 까나 영입 하지 말고 손흥민을 팔아라 빨리. 어떡하지? 이거 그냥 한 시즌 열심히 다시 뛸까? 정신 차리고 여름 이적 시장으로 갈까? 어떡하지 여러분? 여기까지 넘긴 다음에 계속 훈련하면서 우리 민심 올리자. <laughs> 민심 올려놓으면 좋은 데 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일단 여기까지. 최근에 당신이 보여준 경기력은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선발 라인업에 포함시키기는커녕 스쿼드에 넣는 것조차 고민됩니다. 당신의 자리를 되찾으려면 모든 훈련에서 최선을 다해야 할 겁니다. 네, 훈련해드렸습니다. 토트넘의 유쾌한 반란이 시작된다. 리그에서 다지고 있는 토트넘. 컨퍼런스 리그 설마 저기한테 지겠어? 어? 비기네요? 오, 이겼어. 올라감. 컨퍼런스 결승 뛰자고? 어, 잠깐만. 야, 웨햄 토트넘이 컨퍼런스 리그 결승전? 잠깐만. 야, 우리 이거 민심 좀 쌓아가지고 들어갈까 한번? <laughs> 한번 들어가 볼까? 그래도 컨퍼런스 리그 결승전 정도는 우리 뛸 수 있잖아, 그지? 삼 주 남았는데 삼 주 동안 훈련 빡세게 하면은 이거 감독님이 좀 해주지 않나? 그렇지. 이제 바로 일단 벤치 멤버 들어가주고 경기 뛰어. 감독님, 저 지금부터 경기 열심히 뛸게요. 감독님이 하라는 거 제가 다 할게요. 이제부터. 감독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라면 영혼도 팔 수 있다. 일 년간의 본의 아닌 태업 끝에 깨달았다. 그렇지! 감독님이 날 드디어 교체 멤버로 투입시켜줬어. 팔십 분에 저를 넣죠? 제가 팔십 분에 들어가서 해트트릭 보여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손흥민! 다시 한번 감독님에게 인정을 받아보는 거야. <laughs> 그렇지. 손흥민 일 년 만에 경기장 등장. 자, 칠 점 영 골 크로스 삼십 퍼센트. 오케이. 이날만을 기다려왔다. 나 손흥민. 아, 그렇지. 피케이 유도. 좋았다, 좋았다. 오, 그렇지. 일 년 동안 폐관 수련해온 손흥민 아무도 못 막죠. 그렇다. 에? 아, 바로 야유 때리는 건 좀 팬분들이 너무 인내심이 없으시다. 해냈다. 일 년 만에 복귀골. 아, 찰칵. 일 년 만에 카메라. 자, 감독님 민심 쭉쭉 오르고 있죠 지금. 그렇지. 어? 손흥민입니다. 그렇죠. 아, 너무 좋아. 다 달성했어. 다 달성하고 에버엠 받았어요. 어, 이제 감독님의 눈에 다시 들어가는 거야.
어? 뭐죠? 저 지금 민심 좋지 않나요, 감독님? 나 왜 안 내보내줌? 어, 결승전. 어어, 안 돼! 야, 나 아직 훈련, <laughs> 나 아직 안 돼! 컵 들게 해줘요! 제발, 교체라도. 아, 제발 교체라도 들어가게 해줘! 아니, 감독님, 나 교체로는 넣어줄 거지? 어! 육십사 분에 들어가는 거면 생각보다 괜찮아, 그죠? 어쨌든 컵은 들 수 있어. 야, 이거 내가 골 넣고 컵 들면 된다. 간다! 손흥민 출격! 토트넘의 첫 번째 메이저 대회 트로피를 들게 해주러. 그렇죠. 베르바인이랑 교체되는 손흥민. 칠 점 영 이상 크로스 성공률 삼십 퍼센트, 골기여 한 개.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결승입니다. 실제로 이번 시즌 손흥민이 컨퍼런스 리그 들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여기 주면, 여기 주면 골! 여기 주면 골! 아우, 굴절이야! 아우, 이게 굴절이래! 아우, 저 빵댕이를 맞았네. 주마 녀석 저거. 뭘 따봉이야 임마. 뽀록으로 막아놓고. 계열받네. 공댕이 수비해놓고 월클인 척하는 거. 자, 손흥민 지금 컨디션 절정입니다. 날라다닙니다. 반드시 팀에 트로피를 안기겠다는 이 강력한 의지 누구도 못 막죠.
Nope.
어. 야, 그래! 우리 커리어 모드 승부차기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여러분? 좋죠? 야, 우리 커리어 모드 승부차기 맨날 이상했잖아. 이번 장에서 좀 수정이 됐는지 우리 보러 가자. 그래, 좋다 좋다.
Nope.
승부차기 보자. 승부차기. 나 승부차기 보고 싶거든? 아, 승부차기 보고 싶어서 그래.
어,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거짓말 아니에요. 아니, 근데 여러분 진지하게 승부차기 안 궁금해요? 아, 나 너무 궁금해. 어, 진짜 너무 궁금한데 피파 이십이 승부차기? 아, 에! 야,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왜 자꾸 공을 놓쳐? 아, 나 좀 당황스럽네 이거. 아, 뭐예요? 아, 나 지, 진짜 놀라서 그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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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퇴장해라. 퇴장해라 저건. 에, 진짜. 그렇지! 기회가 왔어. 응! 기회가 왔다고! 내가 아까 훈련에서 뭐 했어요, 여러분? 드디어 팀에게 만회할 기회가 왔다. 간다. 벽 너머로 기가 막히게. 아우! 아, <laughs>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아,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아직 필드골 기회 있어.
아, 승부차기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진짜로다가 승부차기가 너무 보고 싶었어. 나는 세상에서 승부차기 제일 보고 싶은 남자 손흥민. 자, 과연 피파 이십이 승부차기는 어떤 느낌일까? 여러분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나 진짜 천상 유튜브 체질인가봐. 아, 나 여러분들 승부차기 보고 싶어 할까봐 또 이런 컨텐츠도 생각해내네. 미친. 가자. 어? 뭐야? 왜 이래요? 나 이 게임 진짜 모르겠어. 여러분 룰 좀 찾아와봐요 누가. 나, 나 이런 거는 살면서 못 봤거든? 결승 이 차전 결승 무승부 이런 거는 제가 그 높이뛰기 공동 금메달은 내가 들어봤는데 살면서 이게 무슨 일일까 이게? 일단 X 눌러보자고? 그래. 이 차전이 있나? 아닌데. 이거는 버그가 맞겠죠? 그러면 야, 올해도 무관이야? 나, 나 조금 화나려고 해. 결승전 영 대 영. 아, 그래서 누가 들었냐고. 아, 누가 들었냐고, 컵! 아, 절반씩 나눠 가졌다고요? 와, 솔로몬이네요. 정말 대단하다, 그죠? 초대 우승의 자리를 형님 먼저, 아우 먼저, 또 런던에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하다가 한씩 나눠 가졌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게임이다, 그죠? 살면서 이런 버그는 또 처음 보네요. <laughs> 결승 무승부. 음, 좋네요. 스퍼스, 웨스트햄과의 교착 상태에서 기회를 놓쳐 후회를 안고 떠나다. 토트넘 핫스퍼 팬들을 실망시켰다고? 이거는 피파 이십이가 나를 실망시킨 것 같은데. 정말 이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너무 당황스러워요. 차라리 내가 결승전에서 뭐 개똥을 싸고 승부차기 가서 실축해서 졌어. 그러면 내가 머리라도 박아. 근데 갑자기 연장전이 지났는데 비겼네. 끝. 무승부. <laughs> 정말 살다 살다 이런 경우는 처음 봅니다. 커리어 모드 여태까지 뭐 아무리 감독이 센터백을 스트라이커에다가 올려놓든 왼쪽 윙어를 중미로 박아놓든 뭐 전광판이 안 나오든 이런 거 다 그냥 뭐 그럴 수 있다가 쳐. 아, 이건 좀 너무하잖아. 한 시즌에 딱 한 번 있는 결승전인데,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건. 그래, 당연히 찾아봐도 없겠지. <laughs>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으니까. 아챔은 결승 이 차전 있다고? 아, 그래? 그건 몰랐네. 다음 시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